네. 왜, 왜 울어? <laughs> 아, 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어, 생제르맹 역을 맡았었던 박한근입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여러분, 그동안 즐겁게 보셨어요? 네. 어, 많이 웃으셨어요? 네, 감사합니다. 어, 진짜 이런 가장 평범한 일상이 사라진 지 참 오래인 것 같은데요. 어, 그냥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웃을 수 있다면 좋, 있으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희 모두의 마음이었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매 공연 이렇게 객석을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저희도 여러분들과 함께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 보냈습니다. 물론 아직은 이제 저녁에 막공이 남아있지만 저는 이제 방금 한 공연이 마지막이어서요. 아, 참 이런 시기에 이런 공연을 할 수 있어서 그래도 참 다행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 더더욱 깊이 간직하겠습니다. 꼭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저희는. 네. 그래서 여러분들과 또 이렇게 또 그때는 이런 걱정 없이 아무런 걱정 없이 더 행복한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그동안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여러분, 그리고 조금만 더 힘내세요. 우리 모두 화이팅! 감사합니다. 다 같이 다시 한번 할게요. 여러분, 알았어. 자, 손잡, 손잡고 하자. 자, 여러분, 감사합니다.